요즘이 연근이 또 가장 신선하고 맛있고 영양도 좋을 때지요. 그래서 연근 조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근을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. 끓는 물에 식초와 소금 넣고 3분간 데치겠습니다. 이제 건져서 물에 한번 헹구겠습니다. 팬에 식용유를 한 스푼 정도만 넣으세요. 파, 마늘, 건고추 이렇게 해서 볶아줍니다. 여기 이제 연근을 볶을 텐데요. 제 맛의 비결은 이 연근을 오래 볶는다는 거예요. 중불에서 10분은 볶습니다. 양념을 준비하도록 할게요. 다시마 불린 물이에요. 4분의 3컵입니다. 그 다음에 시판용 맛간장이 3스푼이 들어갑니다. 조미술, 맛술도 한 3스푼 넣어주시면 돼요. 흑설탕이 2큰술 들어가는데요. 이렇게 섞어놨습니다. 지금 이제 한 9분 정도 볶아졌는데요. 아몬드도 살짝 볶겠습니다. 이렇게 10분 볶았으면은요, 이렇게 흑설탕까지 넣은 양념을 넣고 이게 15분은 졸여야 되거든요. 여기에 이제 아까 볶아놓은 요 재료는 한 소끔 끓은 다음에 같이 넣어서 익혀주시면 됩니다. 10분 정도 졸인 다음에 쌀조청 2스푼을 넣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5분간만 더 졸이시면 됩니다.